우리를 낳아주신 부모님께 감사해요. 사랑하는 형제들이 있어서 감사해요. <목소리> 여러분과 친구가 될수 있어서 감사해요. 그리고 사랑하는 <목소리> 사람과 만날 수 있어서 감사해요. <목소리> 수많은 감사의 마음이 더 많은 감사함으로 이어져서 우리는 사랑과 행을 마음을 간직할 수 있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할래요 <laughs> 당신을 만나게 <laughs> 되어서 감사해요 프리즈맥두 <laughs> 사랑해요 슛슛러브 <laughs> <주, 주>, 땡큐 <laughs> 지금의 나는 나 내일의 너는 너 조금 입꼬리 긴 미소는 해피 멋쟁이 아버지 포근한